안녕하세요. 오늘은 꽥꽥이의 이야기입니다.
보내네요.
남다른 꽥꽥이의 이야기입니다.
내고 손님 없겠지?
꽥꽥이는 어려서부터 남들과는 달랐어요. 남들은 노란색 오리였는데 꽥꽥이만은 파란색이었지요.
왜요?
그래서 늘 엄, 엄마는 유별나고 톡, 톡톡 튀는 꽥꽥이가 창피했어요.
글쎄요.
<laughs> 그리고 사랑으로 어루 감추려고 했지만 꽥꽥이의 유별남은
주전자 같은 데다가.
딱 봐도 티가 났지요. 꽥꽥이는 어느 날 호숫가에, 호숫가에, 호숫가에서 헤엄을 치고 있었어요.
당신 혹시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없어요?
형제들과.
내가 죽을 게 뭐 있어?
그런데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았어요.
아니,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가게집을 신경 쓰고 그래요?
나도
그 아주머니
저 인간 세상으로 나아가고 싶다라고 꽥꽥이는 생각했지요. 꽥꽥이는 생각을 거듭한 끝에 어느 날 밤 호숫가에, 호숫가에서 헤엄치고 난 후 자고 있는 꽥꽥이 엄마, 꽥꽥이 형제들과 꽥꽥이 엄마를 두고 도주를
나 나한테 서울 애들한테 전화 왔었다며?
예, 금음날 내려온다고요.
했지요.
큰아버님 갈아입으시로 다 내다 넣어놨어요.
마치 저와 함께 저처럼 꽥꽥이는 도주를 해서 인간 세상으로 향해, 향해 가다가
애미야? 네.
저를 만나게 되었지요. 그리고 또
예.
내일 모레가
저는 꽥꽥이를 인형인 줄 알고 구입했다가,
무엇이냐? 연인들 그냥 뭐 소주잔이나 기울이고 그런다만 이 오랜
구입했다가 꽥꽥이는 이게 움직이는 오리인 줄 알고 저는 너무나 놀랐지요.
수고스럽지만 그러다 밥 한 끼 해줬으면 싶은데.
하지만 토토를, 토토
아이, 진작에 말씀하시죠. 그럼요, 해드려야죠.
꽥꽥이를, 꽥꽥이를 산 후 토토의 친구로 해주려고 하였으나 너무나 톡톡 튀는 아이였던지라 가족사진 찍을 때
고맙다. 내 미안해서 애미는 안 해도 된다만 아침에 미역국이라도 같아서.
그럼요. 세진이 아버지 어르신도 같이 모시고 오세요.
꽥꽥이는 발가락으로
뭐냐?
토토의 발, 발을 꼬집었지요. 유별난 꽥꽥이와 사랑스러운 토토와
걸으면 다 냈냐?
정말 이상한 빠순이의 이야기 앞으로 기대해주세요.
개구리 그거 술 참게 먹네? 또 실어 가야 되겠다, 야.